아롱아. 아롱이 이리 와봐. 어디가? 어디 갔어요? 어디 가세요? 아롱짱. 음, 음. 아롱이 이리 와봐. 아이고, 꾸꾸.
하면 좋은 거고 안 믿으면서 지옥에 가는 거니까.
음. 음. 아롱이. 아이고, 바람 기분 좋다. 그치? 언니 좀 봐봐. <laughs> 아롱아. 어이구, 이뻐라. 언니 좀 봐줘. 아롱아. 아롱아. <laughs> 아롱아. 음. 아롱아. 이 자식. 으쌰. 아이고, 이뻐라. 아롱. 음. 집에 갈까? 집에 갈래? 왜, 왜 심으로. 어디, 어디. <laughs> 못 들은 척 해야지, 그냥. 귀여운 것. 언니가 힘들어서 이제 못 뛰겠어, 아롱아. 내 왜 크다. <laughs> 같이 가. 아, 아, 이 자식이. 누가 이기나 해봐? 해봐. 이 자식이. 아, 힘들다, 힘들다. 언니 졌어, 언니 졌어. 에이그, 아롱 이겼어? 어이씨. 같이 가, 같이 가. 아이, 이뻐. 같이 가, 같이 가. 아, 아, 아. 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. 아, 아, 진짜 빠르다. 그치? 어디가? 뭐? 가? 야, 진짜 천천히 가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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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나 죽을 것 같아. 하지 마. 어? 이씨. 아, 진짜 못하겠어. 아롱아. 야, 나 힘들어. 야, 못 가, 못 가. 아롱아, 일로 와봐. 야, 나 힘들어, 힘들어. 야, 못 가, 못 가. 아, 야, 좀만 쉬었다 가자. 아롱아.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어디가, 어디가. 어, 친구다. <laughs> 아, 어떡해, 어떡해. 아이, 겁쟁이. 괜찮아, 괜찮아. 아, 이쁘다. 안녕. 왜? <laughs> 잘 가, 안녕. 아이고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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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으그. 친구를 무서워하면 어떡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롱아. 음, 음. 아롱이 이리 와봐. 이거 이뻐. 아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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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아롱이. 아롱이. 응.
아이, 집에 갈까? 집에 갈까? 집에 갈까? 집에 가? 가? 싫어. 싫어. <laughs> 아니, 집에 가? 집에 가? 집에 갈 거야? 싫어. <laughs> 아롱이 집에 가자. 아이, 집에 가자. 야, 이제 안 속아? 안 속아? 안 속아? 집에 가자. 아롱아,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집에 갈까? 안 가. 안 가. 응. <laughs> 야야야. 아롱아, 진짜 집에 가자. 옳지, 집에 가자. 알아. 아, 어디, 어디, 집에 가, 진짜 가, 진짜. 야, 일로 와, 일로 와. 아롱아, 가자.